네, 여기는 그 유서 깊은 그 중국 길림에 있는 육문중학교에 왔습니다. 어, 저 뒤에 바라보는 저 동상 뒤에 기념관이 있고, 어, 김일성 주석께서 그 중학교 시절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삼 년 동안 천구백삼십 년 오월까지 이 길림에서 생활하면서 여기에 그 이 학교를 다니면서 상월 선생, 그다음에 박소신 선생 비롯해서 이 그 칼 막스를 공부를 했고, 그다음에 그 여기에서 그 김일성 주석의 사상, 다시 말해서 세계관이 이 확립된 그런 그 이 어린 시절의 에, 전당입니다. 이거는 오늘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주체사회주의로 어, 건설된 정신적인 지주가 이 학교 시절에 에, 형성됐다고 하는 거, 여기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길림의 백산공원에 와서 아, 땀이 뻘뻘 나도록 이렇게 절간, 이 절간이 그 청조시대에 삼백 년이 됐다고 합니다. 이 절간이. 그리고 천구백이십칠 년, 삼십 년 이 사이에 여기서 김일성 주석이 활동하면서 아마 그 지하 활동을 할 필요성이 가끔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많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절간 이 위에 올라와서 지하 활동을 하신 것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 올라오는데 좀 소감이 어떻습니까? 아주.
예, 우리 작년에 왔었을 때는 여기 못 왔죠?
예, 예, 예.
네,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 이 김일성 주석이 그 혁명 활동을 할 때에 공개적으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?
음, 음, 네.
근데 이제 이렇게 절간 뒤에 어? 이 지하실에 들어와서 아마 서로들 토론하고 항일 운동에 대해서 아마 의논을 한 것 같아요.
음.
아주 오늘 굉장히 귀중한 데 왔습니다.
예, 예.
네.
이번에는 아주 여러 가지로 <laughs> 귀중한 데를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혁명활동 하실 때 에, 주석님하고 관계 또 이 여기 아주 그 뭐라 그럽니까, 연고자, 아, 그 가족이 있는데 이 가족이 그 사위 됩니다. 어, 사위를 만났는데 우리 박영모 선생 신살입니다. 좀 우리 가족 얘기와 우리 주석님하고 활동한 얘기를 좀 간단히 해 주십시오.
예, 예, 예.
예.
저, 저 서에 어, 외, 외 할아버, 외 할아버지요.
음, 아, 황백가 어디에 계십니까?
황백화래요. 예. 예, 돌아갔어요.
돌아가셨습니까?
열, 열 살이에요.
열사라고 그랬죠? 네, 네.
조국에 있어요. 조국에 있어요.
아, 그렇습니까? 저 공화국에, 조선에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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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 그리고 이모도 서, 서, 예.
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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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도 명 김일성 구주익한 한 데서 혁명했어요.
아, 혁명 같이 하고.
아, 김주석과 혁명을 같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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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같이 하고.
이모님이
예,
같이 했어요.
하셨구나.
예.
예, 예, 예.
그러면 이제 북에서는 연고자 가족이라고 그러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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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연고자. 예, 예. 그 사위는 어떻게 저 학교는 어디서 나왔습니까?
학교는 매 중국에서 했어요.
아, 중국에서.
예, 예, 중국에서요.
어, 그 우리말이 조금은 서툰 것 같은데.
예, 예, 예.
<laughs> 부인, 부인은 말 잘합니까?
부인은 말, 말 잘해요.
<laughs> 부인은 말 잘합니까?
잘하십니다.
예,
예. 하여튼 우리 저 연고자 가족이라고 그러니까 어, 저희들도 이렇게 귀한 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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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예, 예.
네네.
아니요. 드디어 저희들이 중국 땅을 밟고 어, 단동, 그다음에 집안, 통화, 무송, 안도, 연길, 예, 길림에서 저희들이 마지막 여정을 마치면서 어, 그동안에 그 느꼈던 그 소감은 참 감회가 깊습니다. 아, 우리 선조들의 그 핏자국 어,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어, 특히 그 김일성 주석의 항일혁명의 그 발자취를 저희들이 예, 그려가면서 아주 의미 깊은 역사 기행을 했습니다. 참 상당히 오랜 기간 했는데 우리 우선 소감부터 한번 들어봅시다.
그렇군요.
<laughs>
네, 그 뭐 대강 지금 말씀 저 하신 것 같이 이번 그 우리가 항일 유적지 그 다니면서 전번에 못했던 아쉬움이 조금 해결되지 않았나.
음,
그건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 김일성 그 주석께서 어릴 때 소학교 다녔던 무송의 어, 소학교를 우리가 봤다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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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이 길림에 와서 우리가 어, 김일성 그 어? 유격대가 어, 이 저 북산 그 뒤에 그 어?
음, 네,
절에서 그 지하실에서 그 어, 토의를 했다는 그런 장소를 본 것은 아주 요번에 어, 큰 우리들의 그 어, 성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네,
네. 그리고 아쉬운 거는 어, 제 기억으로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그 뭐예요, 그죠? 어, 김주석께서 그 길림 감옥에 들어가셨는데, 어, 근데 이제 그때에 그 손, 손정도?
네. 정도 목사님, 예.
손정도 목사님께서 아마 그 군, 그, 어, 군, 심그, 그, 군, 아니, 군벌들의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?
심하던 교회, 음, 음, 어, 예, 네, 네,
그런데 그, 지금 그, 이, 저, 길림 감옥은 없어졌다고 그래요.
네,
그래서 그게 좀 아직 그 우리가 보질 못한 건데 아쉽고, 그리고 손정도 목사?
네, 교회.
그 시무하셨던 감리교회도 없어졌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. 네.
예, 예, 이렇게 어, 길림의 마지막 여정으로 지금 현재 어, 북산 그 공원 꼭대기 항일혁명 어, 열사들의 우리가 그 기념관을 둘러보고, 그다음에 거기에는 이동광, 이홍광 등 그 여러 우리 조선족 그 열사들의 사진과 예, 설명들이 이렇게 붙어 있고, 돌이켜 보면 지금 어, 분단 칠십 년 아직까지 남과 북이 분열된 이 상태에서 어, 저희들이 정말 남이나 북이 함께 에, 이 중국의 그 사적지를 돌면서 함께 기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 통일되지 못한 이 현실에서 우리가 참 이 반쪽 어, 역사만을 우리가 들여다보는 그런 그 느낌을 가질 때 좀 어, 가슴이 좀 아픈 것도 있습니다. 이제 곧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어, 위원장께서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정말 역사적으로 또 평양에서 상봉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성공적으로 되기를 좀 기원하는 한편, 또 북미 관계도 평화적으로 잘 해결이 돼서 이제는 그야말로 우리 조국 반도가 아, 정말 아, 서로 화해하고 통일되는 그런 분위기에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번 그 긴 여정 하나하나 저희들이 돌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에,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만, 많은 저희들이 좀 만족스러운 그 역사기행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, 어, 조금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많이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동북 삼성의 우리 선조들의 에, 혁명 역사를 더욱 빛내는 그런 그 기획을 앞으로도 계속 하겠다고 약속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